방에서 이제 축사를 했어요.
응,
큰딸 방에 화장실이 따로 있어서 이제 나와서 이제 그때는 이제 토요일 아침이라 좀 늦잠을 자기 때문에 신랑이 그래서 마음껏 거기서 이제 이야기하고 축사하고 그랬는데 신랑이 그걸 밖에서 들은 거예요.
응.
<laughs>
어떡해? 어, 깨었었나 보다.
네, 그러고 이제 제가 들어가서 이제 막 이렇게 같이 있었고 그 하루를 그냥 그렇게 잘 지냈어요.
어.
근데 어떤 말을 하긴 했는데 근데 제가 그냥 들리지 않고 뭐 대단한 일 하나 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나갔는데 저녁에 이제 같이 커피 한 잔 하자고 나갔어요. 그랬는데 다 들었더라고요. 그러면서 근데 되게 반응이 다른 거예요. 예전에는 막 저를 잡아먹을 때 너 나랑 약속도 안 지키고 뭐 막 이렇게 나왔을 사람이 어, 당신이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어서 여기까지 온 것 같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Oh my God. 남편이 그렇게 변해. 이거 웬 대박이라니. 남편 무서워서 맨날 살살살살 피해 다니면서 했는데, 나도 같이 마음이 졸여졌거든.
네. 네. 그리고 저도 그 뭔가 얘기를 하러 나왔는데 예전 같으면은 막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지? 라는 그런 막 두근거림, 초조함.
어, 두려움 약간. 어,
네, 그랬는데 그 요번 주에 너무 그런 사랑이 부어지고 그렇게 그랬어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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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을까? 그냥 이러고 편안하게 들었어요.
어.
근데 알, 알았어요. 알았다는 얘기를
<laughs> 그거 어땠어? 남편이 이거 알았다는 얘기 들으니까 너무 놀라지 않았어, 속으로?
들었는데도 제 반응도 가만히 있었어요.
오, <laughs> 진짜 많이 변했다.
알았구나.
그 두려움으로 그냥 가득 차 있었던 우리 정말 김자매님 그렇게 바뀐 거야?
네.
야, 이거, 이거야말로 기적 중에 기적이 일어났다, 박수. <laughs> 기적 중에 기적이 일어났다. 어, 그래갖고, 어.
그래서 그냥 어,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영으로 하나님 이쪽, 이 저희가 말하는 거 공간을 보혈로 덮어주시고 천군 천사를 보내주세요.
삼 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이야기를 끌고 가주세요. 그냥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냥 들었어요. 남편의 말을. 그런데 스스로 정리하고 스스로 <laughs> 다독이며 저를 되게 이해해주고 그러면서 꿈을 꿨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이제 제가 뭔가를 숨기고 있고 그 부분들이 이제 본인이 드러났는데 그게 이제 깨진 유리컵 같았대요. 근데 그 깨진 유리컵을 어, 제가 되게 좀 부끄러워하니까 그냥 다 씹어 먹었대요. 본인이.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미리 하나님이 언지하셨다.
아, 어, 소름 끼쳐라.
당신이 이런, 네, 이런 일들이 있을 건데 이거를 내가 다 먹어서 그냥 삼킨다. 근데 그 말을 하는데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와.
네, 그런 허물도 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남편한테 부어주었네.
네, 그래서 다,
왜냐면 남편을 통해서만 회복할 수 있는 거지 하나님 직접 회복하는 거는 할 수, 그게 그러면 그 하나님 방법은 사람을 통해서 하시잖아.
네.
그러니까 남편이라는 걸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남편 되는 것을 하나님 보여주신 것 같아. 어때요?
그래서 그, 그 계시까지 같이 막 받아서 아, 나 정말 사랑받고 있고 하나님 정말 나랑 하나 되고 싶고 내 모든 허물도 다 거기서 끝났구나.
응.
끝났어. 다 삼켰어.
주님이 씹어먹어버린 거야. 내가 볼 땐 주님의 마음을 남편한테 그거 환상 저걸로 꿈으로 보여준 거다.
다 삼켜버렸어.
뭐 남편이 뭐 그 정도 이렇게 사랑이 많고 그러신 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아, 하나님이 그 자매님한테 예수님의 마음을 자매님한테 남편을 통해서 그렇게 보여주신 거네.
너무 네.
와, 대박이다.
그래서 아, 또 너무 대박이었고 그러면서 또 들어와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수박을 사가지고 오더라고요.
<laughs>
수박이 비싸거든요, 지금. 근데 수박을 사 먹고 제가 놀랐어요.
그치, 계절이 아니니까. 어.
그래서 아, 하나님 나 정말 이렇게 사랑하세요? 나 이런 사랑 받아도 돼요? <laughs>
끝났어. 아, 사랑 받아도 되지, 당연히. 아, 나는 정말 김보현 자매님 여러분 보십시오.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근데 자기가 너무 그런 사랑스러운 존재라는 걸 모르고 너무 낮은 자존감에 사는 게 너무 안타까웠어. 나는 되게 답답했어, 내 안에서. 되게 답답하더라. 그래서 그 두려울 것도 하나도 없는데 쓸데없이 사람을 두려워하고, 어? 뭐 남편이 그러면 그냥 뭐 그냥 주님께 맡겨버리면 주님이 알아서 다 책임질 텐데 그냥 쓸데없이 두려워하고 그 저렇게 예쁜 마음과 예쁜 얼굴을 갖고 있는데 그 자존감이 낮고 저는요 진짜 좀 슬펐거든요. 보현자매님 보면 답답하고. 근데 나 드디어 시원해. 드디어 시원하다. 자, 풀어드릴게.
고맙습니다.
아, 나 드디어 시원해. 아, 나 진짜 너무 좋다 지금. 오케이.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 정말 멋집니다. 우리 보현자매님 이렇게 바꿔주셨어요. 보현자매님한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싶어서 그, 그 남편, 그 강팍하고 딱딱한 남편 사용하셨어요. 정말 하나님 너무 대단해요. 그런, 정말 그런 하나님 우리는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주님. 이렇게 세밀하시고, 이렇게 섬세하시고, 이렇게 아름다우신 주님.
정말 당신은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우리 신부인 우리를 볼 때 우리의 아름다움만 보이는 그런, 그런 눈을 가지신 분. 우리를 미워할래야 판단할래야 할 수 없는 디엔에이. 근데 우리는 왜 자꾸 그냥 술람미처럼 나는 검다고, 난 못났다고, 난 아니라고, 난 당신의 신부의 자격이 없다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얼마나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아버지, 이제 이 딸이 이제 알았어요. 주님의 마음을 알았어요. 아버지, 더 부어주세요. 더, 더요. 그리고 남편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걸 더 알게 하시고, 이제 종교에서 떠나서 정말 영과 혼과 육이 하나, 하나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 종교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일로 사랑, 노예처럼 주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신부의 정체성을 우리 남편에게도 같이 풀어주세요. 주님, 이 하늘에서 온 돌로 제가 하늘의 천상의 이, 이 친밀성의 frequency를 풉니다. 아야야 바야다 비에다 기도야 대야 주대여 아리다비아 서라바 디아나뷰디시 이다모라베스카라리 두율루보사 이디야마리들 두일시. 그 하늘에 구름 타고 막 둥둥 떠가서 같이 날아가는 거 있죠? 간사님, 그 그림 그거 저분한테 보내주세요. 그 그림 생각났어. 같이 이렇게 막 날아가는 거 있잖아, 구름 타고. 오케이. 우리 간사님들은 이번에 우리 삼 기 할 때 이 신부의 정체성 할 때하고 어떻게 좀 틀리세요? 좀 한번 좀 얘기 좀 한번 잠깐 나눠보세요. 이영건 간사님.
네.
간사님 할 때 그때.